아유, 자기가 속이 시원하네.
잘 되죠?
네. 안 되면 전화? 해야지 뭐 어쩌겠어.
아이고, 사장님 담배는 안 피시네?
목표의 능력이 안 돼.
좋은 거야.
끊은 지 20몇 년 됐을걸요?
아이, 담배 안 피시는 게 좋아요. 담배 냄새 많이 나.
나도 끊고 싶어서 끊은 게 아니고 담배 피웠는데 스트레스 받아 피웠는데 음주운전가 걸려갖고 경찰서 갔는데 내가 그래서 아 이거 이 돈이 올 이거 매상이나 줄 테니까 끝내자 그랬더니 씨발놈이 안 된대.
에이. 예. 예.
족같 좀 말어.
<laughs> 말아.
씨발. 거기서 담배 끊은 지 며칠 안 됐거든.
예.
야, 그게 고민이 되는 거야.
예.
야, 씨발, 이 남자가 이 음주 걸렸다고 해서 이게 씨발 담배 피우면 되겠나 싶어서 한 번 뜬 거야.
예.
그래서 에이, 씨발, 안 피우자 뭐. 건강에도 안 좋을 거야. 그래서 안 피운 거야. 아직도 끊었다 생각 안 해.
아, 성격 확실하세요, 형님.
술은 아직 많이 먹어요. 매일
술은 먹어야 돼, 조금씩.
사장님 오면 안 되겠다. 나하고 안 어디서 만나도 아는 척 하지 마.
조금씩 먹어야 돼.
사장님하고 나하고 만나봐야 좋을 게 없을 것 같아. 인연도 그런 인연 만나지 마.
아니, 형님 또 내가 올 줄 알아요, 또.
야채 달라고 하나 가져가야 그게. 내가 야채 주는데 정말 착하지 마. 나 하나로 만족해.
아이고. <laughs> 아, 이건 뭐예요, 또. 이거 좀 닦아요.
아, 우리 집에
비둘기.
예.
아, 이놈의 새똥.
봐봐요. 그 창틀에 앉아갖고 쏘는 거예요.
아, 미치겠네. 새똥. <laughs> 닦아요.
아니야. 우리 집에 집에 있다가 나오니까 늦게 급한데 마음이.
아, 그래요. 아, 아침 새벽에 나가시네.
이제 가서 이제 저녁에 가면 애들 다 닦아놔.
아, 그래요? 딸내미가?
아들이 닦을 거예요. 딸내미는 안 해. 날 닮았어. <laughs> 저녁에 다 해. 우리 딸내미는 안 해. 절대 안 해.
그래요?
아들이 다 해.
어이.
창문 열어놔. 꽂아놔요. 아, 이거 꽂아놔야지.
네, 이제 잘 돼.
네, 줘봐요.
예? 예?
내가 할게.
잘 돼요.
네, 이거 집사람 주고 씻고 할게.
1600에 1304. 감사합니다.